좋아.
맥북 쓰기 어려워. 어렵지? 근데 좋다.
어, 진짜 어려워. 맞아.
두바이 샀어? 얼마 주고 샀어? 프로?
에어 아니고 맥북이지.
프로야?
에어야?
아니야, 에어.
에어?
에어. 에어 샀어. 근데 에어니까, 에어라서,
응.
좀 limit해.
아, 버린?
아.
엄청 걸리고,
용량 막 그 편집하기 좀 빡셀 텐데?
근데 그 편집은 프로 해야 돼.
어, 편집은 빡세. 근데 다시 살 수 없잖아, 지금, 여기서.
그치.
어.
하면서 여러 가지 일이 있긴 했지. 그런가?
토마토를 쏟질 않나, 망고를 쏟질 않나? 다 쏟아져.
젤리.
잘 따네, 이제.
그러니까.
아, 이거 뭘 빨리 먹어야겠다.
아, 팔 아파.
팔아프지.
내 거랑 똑같다. 이게 똑같네. 어.
아, 그,
2016.
Excuse me?
어.
Just one second. Oh, yeah.
Would you like to try, madam?
아, 저 노래 나와서 안 돼.
No, thank you.
No, thank you.
안 마신다고요?
I just want, no, I just want full cup.
아, full cup?
Yes.
표면 장력, you know? <laughs>
안 돼, 이렇게 로고 가리면 안 된다고. <laughs>
Excuse me.
Economy, no nothing! 어떻게 해야 돼?
Economy just white wine or red wine.
이렇게.
<laughs>
아, 이렇게 잡아야 되는구나.
Red or white.
Red.
어, 로고 가리면 안 된다고.
아, 이렇게. 근데
트렌드.
근데 되게 light하다.
되게 맑다.
아, 나 비행 가고 싶어.
볼빨간 갱년기. <laughs>
야, 나 갱년기 아니야.
갱년기 뭐야.
갱년기는 우리 엄마야.
Ladies joking joking. 어?
어디? 어, 근데 되게 연하다.
야, 혜련아, 우리 조만간 카메라 들고 같이 나가자.
가자. 내일 갈래? <laughs>
하루 나갔으니까 하루 쉬어야 돼.
어?
이거는. 이틀 쉬어야 돼.
그런 거 어딨어.
연락하지 마.
안 돼. 언니! 나 내일 나간다. 나 내일. 나 엠몰 갈 건데 같이 가. 빨리 와. 일어나.
아, 두바이 몰로 와. 나도 갈게, 그러면.
짠.
와인잔 진짜 사야겠다. 이러고 보니까.
사실 하려면은 머리에 고프로 달아야 된다고. 24시간씩. 그래야 웃긴 게 나온다고. 머리 고프로를 달아라. 왜 이런 거를 <laughs> 놓치냐.
나 동문서답.
여러분은 지금 만취 브이로그를 보고 계십니다.
드셔보시고.
감사합니다.
드셔보시고 안다고.
나 옛날에 너네 집 와서 찍은 거 생각난다. 치킨 만들어 먹은 거 근데 그거 되게 조회수 되게 높아.
포도.
나 치킨 만들어 먹은 거랑 두바이에서 놀러 다닌 거 조회수 되게 높아.
그 디자인 district 가는 거?
나는 카메라 대고 말을 못하겠어. 카메라 대고 이런 거 있잖아. 아니, 여기는 제 방이고요. 이걸 못하겠는 거야. 그래서 못하겠어.
성격상.
언니는 자막형이지?
나 자막, 근데 내가 그 말이 안 나와. 사실 시작이 어렵거든?
맞아.
그래서 이제 마지막이니까 철판 깔고 그냥 해보려고.
해!
못하겠어.
하고 나를 좀 띄워줘. <laughs>
난 너무 띄워주지. 내가 또 마케팅 전문이잖아.
이 언니가 각도를 잘 잡아.
이게 그냥 내가 뭐 올렸더라? 그 벙커 있잖아. 장거리 승무원들이 쉬는 공간 해가지고 CRC 그거 올렸어.
CIC.
근데 CRC 내가 찍은 게 아니라 다 구글에서 퍼다가 그냥 심심해서 그냥 올렸는데 그게 거의 그날 나 방문자가 한 10,000명이 넘었어.
아.
그게 그냥 메인에 뜬 거야, 네이버 메인에. 그래가지고 막
근데 일반인들이 모를 만한 정보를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 근데 그런 거 너무 할 수 있잖아.
어.
근데 왜 안 해?
근데 이제 많이 없잖아. CIC도 이미 솔직히 많이 나와 있고.
근데 그냥 하는 거야.
어.
아, 그니까.
그러니까 맨날 보던 것보다는 누구 한 명이 새로운, 어.
그리고 그냥, 그러고 다른 거는 그냥 너의 메모리? 너가 나중에 봤을 때 기억하고 싶은 거? 그냥 올린 거야.
언니 따라한다고 했다가.
나 하나 똑같이 따라한 거 있는데 그 노래 넣어가지고.
진짜?
아, 바로, excuse me.
사장님 빨리요.
Excuse me.
그레이드 언니.
꼭 해주세요.
Grade 1 해봤자 두 달도 이해 못했어, 나 진짜.
비행 몇 개 했어?
너 까먹었지? 다 어떻게 하는지.
오.
나 이코노미도 까먹었는데.
나 비행.
손이 기억하겠지? 구독자분들이 기다리, 예, 땄습니다. 와우.
근데 아무도, 아, 빈사람 있네.
여기다. 여기, 이거 어떤 느낌인지 따라볼까요?
이거 2018 빈티지 칠레 호스레스래.
Yes, yes, yes. Stop talking. Just pour.
아, 그럼.
오.
해 먹어야겠다.
칠레 가본 적도 없어.
칠레가 어딘데요?
언제 가봐?
맥주 드세요? <laughs> 지금 원샷을 막 때리다 토할 것 같아서 내 자신이 미쳤나봐 왜 이래? 막 이러면서. 엄청 맛있는데? 고기?
쟤네 어디 봐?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같은 곳을 보는 것이다? They are loving each other. 아닌가?
맞아. 사람 되게 많은데? 어, 메뉴 잘 안 보여. 조금 다 건강식 이런 것 같아. 다른 카페도 그렇고. 스매시 그럴 줄 알았다. <laughs> 예상했어, 이미. 아보카도 알러지가 있어도 무조건 아보카도를 먹고 본다. 언니, 여기서 커피 여기서 먹을 거야?
어?
커피 여기서 먹을까?
아니, 안 먹을래. 커피도 거기 가서 마셔. 딴 데 가서.
Hello.
Hi.
Avocado smash?
어, 맛있겠다. Thank you.
And that's all for you. So, do you need salt and pepper?
아, no, I'm good.
Lemon wedge?
Yes. No, thank you.
All good. Enjoy.
너무 허접하게 한다.
맛있겠는데? 치즈? 신기하다. 보통 알러지가 있으면 안 먹으려고 그러잖아.
카메라 자빠질 것 같아.
어?
카메라 자빠질 것 같아.
흔들린다고? 오.
잘라. 바람 소리 다 들어갈 것 같아.
이거 먹어봐. 나도 이거는 집에서 해 먹을 수 있겠다.
응? 뭐라고?
집에서 해먹을 수 있겠다.
너무 가능하지.
응. 매워.
뭐가 매워?
마셔봐. 생강 들어갔어. 맵지?
아라비 음식 어디로 먹으러 가?
그냥
나 여기서 한 번도 먹으러 한 적 없어.
아라비안 테라스도 안 가봤어.
안 가봤어. 거기 한번 가야지. 진짜 아라비안 티어스 한번 가자. 나 한 번도 안 가봤어. 거기 안 가봤다 가면 애들이 거기를 안 가봤다고?
두바이 사는 사람 맞으세요?
어. 그치?
딱 123.
너무 아쉽다. 안에서 평화롭게 먹.
No pee zone. 그래. 가자. 귀여워. 뭘?
물어봐. 쟤 오면 물어.
아니, 뭐 마신다고? 아, 잠깐만. 아, just a minute. 뭐 마시지? 어, 이게 뭐라고 이렇게.
커피 넌 커피.
커피. Beautiful. 신기하다. Manual brewing experience yourself, do it yourself 같은 거야. 너무 귀엽다. 하지만 주차장이 없는 게 매우 실망이야. 맛있을까?
진짜 여기는 이런 게 없으면 안 되나 봐. 두바이는 필수인 것 같아.
음, 코코넛 맛. 달다. 아무리 섞어도 경계선이 없어지지 않아.
응, 달아?
달아. 그, 호치민 이런 데서 먹는 콩커피 그런 느낌이야, 약간.
응. 저게 여기 로고인가 봐. 저 긴 짝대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A인데? 알아보면?
예?
A.
진짜?
어.
Thank you.
아, 아, it's okay.
Sorry, ma'am.
불안해.
응?
불안데?
와이파이, 아니, 데이터가 10기가가 있는데 거의 항상 다 안 쓰니까.
나는 데이터의 노예라서.
알리. 아, 아.
아, 그런가 보다. 이게 A, R. 어? 그럼 A가 또 있어야 되잖아. A, R, A. 아, Y구나. A, R, Y, A, T. 봐봐. A가 두 개면은 똑같은 게 두 개 있어야 되잖아.
아니야, A가 어떤 거 뒤에 가면 이렇게 이 짝대기로 붙는 거야.
전혀 모르겠고요. <laughs> 어렵네. 뭐로 쓰는 거야? E, 아, 세데트와 세데티. <laughs>
우리 집에서 요리한다. 깜짝이야. 비린내 안 날까?
벌써 다른 것 같아.
그치? 우유 좀 담가놓을까?
뜨겁지가 않아서 얘가 이렇게 하나? 네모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멀어?
크게.
더 버린 걸 쓴 거지.
나 집에 있는데. 안녕. 이거 원래 이렇게 좀 뿌옇게 나오나?
짠, made by 은비.
No.
만져봐. 여기요.
아, 찍어줘야지. 아, 나도 받침대가 있는 집에 있는데.
오, 완전 시원해.
짠.
냥.
오.
계단만 올라오시면 거친 숨을.
끝난 거야. 운동의 효과가.
Very good.